삼월 이십삼 일 텝스 기출문제 독해 전 문항 상세 해설 강의입니다. 각 문항별로 지문 내용, 정답과 헷갈리는 오답들의 근거, 빈출 단어들을 정리해드리고 이 문제를 꼭 맞춰야 하는 점수대와 과거 데이터에 기반한 예상 배점 또한 표시해드리니 이번 시험을 안 보신 분들도 텝스 시험의 최신 출제 경향을 파악해보실 수 있습니다. 문항이 많다 보니까 간단한 문제들은 바로바로 넘어갈 거고 어디까지나 저희 연구진들의 기억에 의존하여 복원된 문제들이므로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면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파트 일 빈칸 일 번 신차 가격 재요청 메일. 보내주신 견적서 잘 받았는데 Additional paid feature, 유료 옵션을 더 추가하길 원한다. Revised price, 옵션 추가된 가격으로 수정 부탁한다는 내용이었고 정답은 Update previous purchase quote, 이전 견적서에 가격 업데이트 부탁이었고 Revised price를 Update previous purchase quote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이 번 사회성 떨어져도 공부 잘해서 반에서 인기 많았는데 Excited popularity, 그래서 그 인기를 즐겼는데 Exploited for scholarly aptitude, 알고 보니 그냥 성적 때문에 이용당한 것이었다. 이런 내용이었고 Use me to get good grades, 좋은 점수 받으려고 날 이용했어. 정답이었습니다. Exploited를 used로 for scholarly aptitude를 to get good grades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삼 번 Known for lyrics, 노래 가사로 유명한 가수가 explore non-verbal means, 예전부터 가사 없는 노래 만들고 싶어 했는데 purely mixture of guitar, piano, 기타, 피아노 혼합곡에 매료되어 이번에 빈칸한다는 공지였고요. Instrumental album, 이번에 instrumental 앨범 낸다는 공지가 정답이었습니다. Non-verbal means와 purely mixture of guitar, piano를 instrumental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사 번 Good balance, reduce mortality rate, 사십오 세 이상 중년 균형 감각 좋으면 사망률 낮다. Boost vitality, 좋은 균형 감각이 활력을 증진시키기 때문이다. 균형 감각은 빈칸이다. 정답은 indicator of longevity, 균형 감각은 장수를 암시하는 지표다 였습니다. Reduce mortality rate와 boost vitality를 longevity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decline as gets older, 균형 감각 나이 들수록 떨어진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나이 들수록 떨어지는 것이 일반적인 경향일 순 있어도 지문의 접점은 아니기 때문에 오답이었고요. 오 번 Statistical data anomalous, not reality, 비정상 데이터 현실 반영 아닐 수도 있다. 예를 들어 회원가입자 상당수 생일이 일월 일 일인 건 생일란 첫 선택지이기 때문이고 로그인 페이지 트래픽이 갑자기 세 배로 증가한 건 방문자 세 배 증가가 아니라 사이트 버그 때문에 로그인 오류 나서 페이지에 여러 번 접속한 것일 수 있다. 비정상 데이터는 빈칸이라는 내용이었고요. Not withstand close scrutiny, 철저한 조사를 견뎌낼 수 없다. 즉, 철저한 조사를 해보면 무엇이 오류인지 잡힌다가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make sense, taken at face value, 데이터 그 자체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반대로 비정상 데이터는 데이터 오류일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니까 오답이었습니다. Anomalous, withstand, scrutiny 빈출 단어고요. 육 번 invasive procedure, 과거엔 줄기세포를 주입하여 장기 재생시키는 실험을 했는데 cause scarring tumors, 흉터 형성, 악성 종양 유발 등 부작용이 심했다. 최근 M균을 실험용 A동물에 주입하는 실험 결과 liver growth without side effects, 부작용 없이 간의 재생 능력을 증진시키는 걸 발견했다. Man damage, organ in human, 사람에 적용할 수 있길 기대한다는 내용이었고요. Play role in helping regenerate, M균 장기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Man damaged organ을 play role in helping으로, growth를 regenerate로 돌려 말했습니다. Invasion 빈출 단어고요. 칠 번 천구백구십팔 년과 이천십삼 년 사이엔 지구온난화가 멈췄다는 너의 주장 실망스럽다. Scorching heat 구십팔 년 맹렬한 열기 감소 인정하지만 그 이후로 구십팔 년과 맞먹는 온도 감소 없었고 generally upward trajectory 온도 변화는 개괄적으로 우상향이었다. Build on aberration 너의 주장은 이상 데이터에 기반해 전반적인 트렌드를 간과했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Based on minor deviation in persistent trend 지속적인 추세 속 사소한 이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주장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Build on을 based on으로, scorching heat 감소와 aberration을 minor deviation으로, generally upward trajectory를 persistent trend로 돌려 말했습니다. Trajectory 빈출 단어고요. 팔 번 reuse 동물 가죽으로 만든 피종이 너무 비싸서 여러 번 덧대서 썼다. 원래는 덮어 쓰인 내용을 복원할 수 없었지만 state of the art 최신 기술 활용해 layers 여러 겹 원문 모두 복원 가능해졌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Multiple text preserved on single surface 단일 표면에 여러 글이 보존되어 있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Reuse, layers를 multiple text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다음 연결어 구 번 지역 축제 환경보호 목적으로 대중교통 타고 오면 혜택 준다. 빈칸이 나오고 축제 입장 시 교통카드 보여주면 입장료 또는 식음료를 이십 퍼센트 할인해준다. 친환경 활동에 동참하여 탄소 배출을 줄이자는 내용이었고요. 뒷문장은 앞문장의 대표적인 예시니까 in particular 특히가 정답이었습니다. 십 번 문어 혼자 지내는 동물로 알려졌지만 알고 보니 아니다. 빈칸이 나오고 서로 대립적으로 상호작용하는 모습이 관찰됐다. 색깔 어두워지면 상대 위협하려는 목적이고 흐물해지면 도망치고 싶다는 의미라는 내용이었고요. 앞문장에서 문어 통념과 달리 혼자 안 산다가 뒷문장에서 알고 보니 대립적으로 상호작용까지 한다로 연결되니까 in fact 실제로는이 정답이었습니다. 다음 파트 이 딴소리 십일 번 코딩 강의 공지. A에서 입문자 위한 수업이라 쉽게 가르치고 이렇게 강의 대상이 나왔고 C에선 종강 후엔 P 언어 코딩 실력 갖출 거야 이렇게 강의 목표가 나왔고 D에서 모든 자료와 노트북이 제공된다 이렇게 강의에서 제공되는 것까지 나와서 전부 코딩 강의의 세부 사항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B에서 뜬금없이 기술 발전 덕에 누구나 쉽게 컴퓨터 조작 가능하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이건 지문의 강의를 통해 배울 특정 코딩이 아니라 일반적인 컴퓨터 조작에 대한 내용이니까 딴소리였고요. 십이 번 직원 대상 아이디어 공모. A에서 회사 크리스마스 파티 아이디어 제안해줘. B에서 사무실 꾸미기나 파티 장소 추천 등 어떤 제안도 환영한다. C에서 아이디어 모아서 역대급 크리스마스를 만들어보자. 이렇게 전부 회사 크리스마스 이벤트 아이디어를 다루고 있는데 D에서 뜬금없이 크리스마스 위원회 멤버 임명 축하하는 자리에 참석하라는 선지가 나왔습니다. 이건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준비할 임무를 다룬 거니까 딴소리였고요. 다음 파트 삼 메인 십삼 번 글 수정 요청 메일. 에세이 전체적으로 좋은데 notice few typos 몇 가지 오타를 발견했다. 이것만 수정되면 바로 게시해도 될 듯 이런 내용이었고요. Point out errors 글 오타를 지적하기 위해서가 정답이었습니다. Notice few typos를 point out errors로 돌려 말했고요. 십사 번 가축 사체를 먹던 V 새들 소 체내에 남아있던 D 약물의 영향으로 집단 사망했다. V 새들 죽자 식량 경쟁 사라진 개들이 대신 소 사체를 먹다 보니 개체수가 급속도로 증가했다. Surge in rabies infection 개체군 내 접촉 증가로 광견병 감염이 급증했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Decline Waves of rabies. 브이세 감소가 광견병 증가에 미친 영향이 정답이었습니다. Surge in rabies infection을 waves of rabies로 돌려 말했고요. 십오 번 I 국가 크리스마스 직전에 책 판매가 급증한다. 크리스마스에 서로 책을 선물하는 전통 때문인데 크리스마스 당일에 새벽까지 핫초코를 마시며 책을 읽는다. 정답은 Tradition leads to book sale surge. I 국가 전통으로 인한 책 매출 증가였고요. 십육 번 Indiscriminate. 무차별 산업화 지지에 반대한다. 도심에는 산업화 장점 있는 걸 인정한다. 하지만 내가 사는 시골에는 산업화하면 자연을 해친다. Consider particulars. 상황별 특정성을 고려해야 한다는 내용이었고요. Legitimacy varies depending on location. 산업화 도입의 정당성은 장소에 따라 다르다가 정답이었습니다. Particulars를 depending on location으로 돌려 말했고요. Legitimate vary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correct 십칠 번 S도시 프랜차이즈 개수 분석. Decreased to 도시 성장률 플러스 이 퍼센트로 감소했는데 G 카페는 점포 여섯 개 늘어나서 총 백이십오 개로 일 등 차지했다. W 도넛도 여섯 개 늘어서 총 구십오 개로 barely surpass S모바일 간신히 제치고 이 등 차지했다. 도시에는 식음료 가게가 제일 많았다는 내용이었고요. Number of stores outnumber W 점포수 S에 비해 더 많다가 정답인데 surpass를 outnumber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negative growth rate 도시가 마이너스 성장률 보였다 이런 선지가 나왔는데 성장률이 줄었을 뿐 플러스 이 퍼센트니까 마이너스 성장률이 아니었습니다. Third place store classified as 삼 등 가게는 식음료 가게로 분류된다는 선지는 삼 등 가게가 W 도넛의 근소한 차이로 밀린 S모바일이니까 식음료 가게가 아니라서 오답이었고요. Surpass 빈출 단어입니다. 십팔 번 세네갈 본토와 연결된 S지역과 두 개의 섬으로 이뤄진 F지역으로 구분되는데 F지역은 섬이라 조개 껍질이 많다. 다수가 이슬람을 믿는 본토와 달리 Christianity predominant F지역 대부분은 기독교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Islam not majority religion F지역에서 이슬람은 다수의 종교가 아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Christianity predominant를 Islam not majority religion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Predominantly, majority 빈출 단어입니다. 십구 번 경기 종료 삼 분 남기고 벤치 멤버 Y를 출전시킨 감독 Substitute for his debut 고작 열다섯 살인데 교체된 덕분에 리그의 최연소로 데뷔했다. 감독은 이기고 있었으니까 어린 선수에게 기회 준 거라고 해명했지만 Thrust into spotlight 유망한 선수를 일찍 집중 조명 받게 한 게 무책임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 Criticized 감독이 비판받는 이유를 물어봤으니까 Fielding league's youngest player 리그에서 가장 어린 선수를 출전시킨 것이 정답이었습니다. Substitute를 fielding player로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substitute out early in the game Y를 일찍 교체아웃 시킨 것이란 선지가 나왔는데 Y는 경기 막판에 교체로 들어왔으니까 substitute 같은 단어 낚시였고요. Substitute 빈출 단어입니다. 이십 번 C산 칠십오 년 만에 최대 규모 가뭄 겪는 중인데 arid tree growth less dense 건조하고 나무가 덜 빽빽한 산 동쪽 지역 the greatest damage 피해가 제일 심각하고 receive the most sunlight 해를 가장 많이 받는 산 남쪽 주민들은 대피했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East side thinner forest C산의 동쪽 면이 숲 밀도 더 낮다가 정답이었습니다. Tree growth less dense를 thinner forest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intense flare sunlight 햇빛 심한 남쪽 지역 피해가 제일 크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나무가 적은 동쪽 지역 피해가 제일 심했으니까 오답이었고 arid, intense 빈출 단어입니다. 이십일 번 실내 주차장 육 개월 공사로 폐쇄되는데 external lot in operation 야외 공간 주차장으로 임시 운영된다. Available through lottery 임시 공간 이용권은 추첨제고 total capacity expanded. 공사 완료되면 주차 공간 총 팔백 대 규모로 확대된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Outside area open during construction. 야외 주차장은 공사 기간 중 개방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External lot in operation을 outside area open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available for anyone to use. 야외 주차장은 누구나 이용 가능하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이용권을 추첨한다고 했으니까 available 같은 단어 낚시였고요. Additional eight hundred spaces. 공사 후 주차 공간 추가로 팔백 개 더 생길 예정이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기존 공간에 추가로 팔백 개 더 설치하는 게 아니라 기존과 합해서 팔백 개니까 숫자 낚시 오답이었습니다. External Operation Capacity 빈출 단어고요. 이십이 번 미국 남북전쟁. 북부 U연합, 남부 C연합 사이의 전쟁이었는데 C 군인수 두 배였지만 U가 부대를 두 개로 쪼갠 전략 사용해서 승리했다. Gunshot by own forces. U 리더 측근인 J 장군이 아군 실수로 총상 입었는데 perished four days after. 종전 사 일 후 사망해서 U연합 승리를 마음껏 즐길 수 없었다는 내용이었고요. Mortally wounded by soldiers on his side. J는 아군에 의해 치명상 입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Gunshot, perished를 mortally wounded로, by own forces를 by soldiers on his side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died before the end of war. J 전쟁 끝나기 전에 사망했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종전 사 일 후에 사망했으니까 시점 낚시 오답이었고요. Numerical superiority. U 부대의 수적 우세가 전쟁 승리를 이끌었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반대로 C가 수적 우세였지만 U가 전략적으로 승리한 거니까 오답이었습니다. Perishable, numerous, superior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인퍼 이십삼 번. 어릴 땐 친구들과 주로 호스텔에 묵으면서 여행했는데 나이 들며 가본 호화 여행 감흥 없었다. Settle down. 옛 친구들은 전부 정착했지만 despite 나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휴가 때 호스텔 여행하며 share sense of adventure 모험심 공유할 새 친구들을 만난다는 내용이었고요. Befriends younger. 휴가 중 사귀는 친구들은 대부분 본인보다 어리다가 정답인데 글쓴이가 어릴 적 모험심을 그대로 간직했고 이걸 공유할 수 있는 새 친구들을 사귄다는 포인트에서 호스텔에서 만난 새 친구들 대부분 글쓴이보다 어리겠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번 Blind. 영국 출신 S 작가. 원래 외설적이고 부조화스럽다고 비판받았는데 Potent Lecture. S에 대한 어떤 독일인의 설득력 높은 강의 덕분에 독일에서 S에 대한 관심이 증가했다. Triggered reappraisal within homeland. 이게 작가의 고국에서도 재평가를 유발시켰다는 내용이었고요. Revive reputation in England. 그는 영국에서 S 작가의 명성이 되살아나도록 도와주었다가 정답입니다. S가 영국 작가였고 이 독일인 덕분에 고국에서 재평가를 받았으니까 영국에서 명성 높일 수 있게 도와줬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겠죠. Reappraisal within homeland를 Revive reputation in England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Potent, appraised 빈출 단어고요. 이십오 번 미 대학 경영대학원 장학 프로그램 종료 예정. No longer tenable. 지원자가 꾸준히 감소해서 유지가 불가능하다. For duration of their studies. 그래도 현재 지원받는 재학생들 학업 마칠 때까진 변화 없다는 내용이었고요. Not withdraw future funding, current graduate. 현재 대학원생들이 받을 미래의 지원금은 안 끊을 예정이 정답이었습니다. 지원받는 재학생들 그들의 학업 마칠 때까진 변화 없다고 했으니까 그들이 받을 미래 지원금 안 끊겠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겠죠. For duration of their studies를 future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struggle to process applications. 학교는 지원서 처리가 힘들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지원서 처리가 힘들다는 건 지원자가 너무 많을 때 발생하는 문제인데 여기선 반대로 지원자가 없기 때문에 유지하지 않는 거니까 오답이었고요. Withdraw, struggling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파트 사 첫 번째 긴 지문. C 요리사 전 여친과 재결합 오해받고 나무위키에 올라와서 그가 직접 수정하려다가 Lack of source, 출처를 증명 못해서 수정에 실패했다. 그의 두 번째 요리책 홍보로 잡혀있던 인터뷰에서 ended bitterly, 끝이 안 좋았던 전 여친과 clarified just friends, 이제는 그냥 친구 사이일 뿐이라고 해명했고 그가 인터뷰한 도중에 누군가가 나무위키를 수정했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이십육 번 메인 문제는 tried and failed, correct all misinformation. 본인 프로필 오류를 직접 수정하려고 시도하다가 실패한 요리사가 정답이었습니다. 이십칠 번 infer 문제는 broke up on bad term, C 요리사 전 여친과 안 좋게 헤어졌다가 정답인데 ended bitterly를 broke on bad term으로 돌려 말했고요. 두 번째 긴지문 T의 아이큐와 성공 상관관계 연구 capacity for achievement. 아이큐 높으면 성취 역량 높을 거란 가설 세우고 selected above 아이큐 백사십 이상만 선별해서 실험했더니 distinct, 상당수가 남다른 커리어 성공을 이루었다. Socio-economic factors, 후속 연구에서 사회 경제적 요인을 대입하자 negligible difference, 생각보다 상관관계가 미미했다. 실제로 T 연구에서 배제된 두 명의 아이가 훗날 노벨상을 탔다는 내용이었고요. 이십팔 번 메인 문제는 outline findings go against, T의 이론과 상반되는 결과 보여줬다가 정답이었습니다. negligible difference를 findings go against로 돌려 말했고요. 이십구 번 infer 문제는 아이큐 below than 백사십, 두 노벨상 수상자들의 아이큐는 백사십 미만이었다가 정답인데 백사십 이상만 선별한 연구에서 배제됐으니까 백사십 미만이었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겠죠. 백사십 or above를 반대말인 below than 백사십으로 돌려 말했고요. capacity, achieve, distinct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세 번째 긴지문 양식장 교체 걸림돌. 일 문단에선 기존 개방형은 유해 성분이 밖으로 유출된다. 그래서 반폐쇄형으로 교체 허가를 요청해둔 상태이다. 이 문단에선 conditions to get approval, 허가 받으려면 조건이 있는데 첫째, 양식장에 끌어올 물이 많이 필요하고 둘째, 작년 법 개정에 따라 fish population maintained, 물고기 개체수가 일정 수준 이하로 유지되어야 한다. 세 번째, 윤리적 문제 없어야 한다는 내용이었고요. 삼십 번 두 번째 문단 메인을 물어봤으니까 obstacles in changing, 양식장을 반폐쇄형으로 바꾸는데 걸림돌이 될 것들이 정답이었습니다. Conditions to get approval을 obstacles in changing으로 돌려 말했고요. 삼십일 번 what changed, 작년에 법이 어떻게 바뀌었냐는 질문에 fish numbers stay below, 물고기 개체수가 일정 수준 이하로 유지되어야 함이 정답이었습니다. population을 number로, maintained를 stay로 돌려 말했고요. approved, population, maintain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네 번째 긴지문 W 공원 타워. 영국 W 공작 소유지에 공원 만들고 라이벌 관계인 근처 유명 P 공원에 대항할 대형 타워를 기획했다. 이 타워 기획을 에펠에게 맡겼으나 declined patriotic ground, 그가 프랑스에 대한 애국심으로 거절했다. 어쩔 수 없이 국내 건축사에게 의뢰해서 에펠탑과 비슷하게 짓기로 했는데 one year after inauguration, 이 타워 공사가 길어져서 W 공원 개장 일 년 후에 unfinished tower, 미완성 타워지만 initially only lower floors, 저층만 일 차로 오픈했다. Lackluster view, 저층이라 전망이 별로여서 관광객이 끊기고 수입도 저조했고 shut down, W가 죽고 일 년 뒤 타워가 안전 문제로 폐쇄되었다는 내용이었고요. 삼십이 번 correct 문제는 Park opened before, W 공원은 타워 일 차 오픈 전에 이미 개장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Inauguration을 Park opened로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built by non-domestic, 타워는 외국 건축사에 의해 지어졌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에펠이 거절한 후 국내 건축사에게 의뢰했으니까 오답이었습니다. 삼십삼 번 infer 문제는 visitors able to ascend before completed, 관광객들은 완공 전에 타워에 올라갈 수 있었다가 정답인데 unfinished와 initially를 before completed로 돌려 말했습니다. Patriotism, inauguration, initial, domestic 빈출 단어입니다. 다섯 번째 긴지문. T 해초류 invertebrate 등뼈 없는 무척추 동물이지만 flexible rod vertebrate 유연한 막대 구조인 N 기관 덕분에 C문으로 분류된다. Only early stage N 기관은 발달 초기에만 발견된다. T 해초류 크기에 따라 종류가 다양한데 tunic 공통적으로 몸을 보호하는 두꺼운 외피가 있다. 그중 S종은 larval stage 유충기에 cling to 바위에 달라붙어 filter feeder 외피로 물을 흡수한 후 N 성분만 걸러서 섭취한다. Sustain until adult stage 성숙기까지 같은 생존 방식을 유지한다는 내용이었고요. 삼십사 번 correct 문제는 include animals with backbones 척추 동물이 속한 문의 일부임이 정답인데 vertebrate를 animals with backbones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only early stage 발달 초기에만 외피가 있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발달 초기에만 발견되는 건 N 기관이니까 only early stage 같은 단어 낚시였습니다. 삼십오 번 S종에 대한 correct 문제는 remain sessile upon reaching maturity 성숙 단계에 접어들면서도 고착 상태를 유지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Sustain을 remain으로, cling to를 sessile로, adult stage를 maturity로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filter out, expel 물에서 N 성분을 걸러서 배출시킨다는 선지가 나왔는데 반대로 N 성분을 걸러서 양분으로 섭취하니까 오답이었고요. vertebrate 빈출 단어입니다. 자, 독해 전 문항 살펴보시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각 점수대별 필수 문항들을 모두 맞추기 위해 이 점수대별 공부법 영상을 따라서 내 목표 점수에 필요한 공부만 선별적으로 시간 낭비 없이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다뤄본 유형별 낚시 패턴과 그 풀이법, 내 점수에 필요한 만큼만 선별된 빈출 단어, 내 점수대가 가장 취약한 문장 구조까지 편하게 맞춤형으로 학습하고 싶으시다면 컨설텝스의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고려해 주시고요. 다음 시험에도 시험 직후 정답 확인, 총평, 상세 해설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구독도 부탁드려요. 그럼 모두들 효율적으로 한 번에 목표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